나이가 드니 맨날 아픈 데만 생겨요. 무릎도 쑤시고 허리는 끊어질 것 같고 밤엔 어깨가 아파서 뒤척이다가 잠도 못 자요. 나이 들어 어쩔 수 없지 싶다가도 이건 너무 아파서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병원 가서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왜 도통 낫질 않을까요? 그냥 참고 살아야 하는 건가요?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 안에는 아픔보다 더 깊은 한숨과 체념이 담겨 있습니다. 지팡이 짚고 다니시던 84세 할머니가요. 3주 만에 지팡이 없이 마트를 혼자 다녀오셨습니다. 허리를 짚고 일어나던 70대 어르신도 이제 20분 산책을 하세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약도, 주사도, 수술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곳에 이것 하나를 붙였을 뿐입니다. 이제 그 방법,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 영상은 그 포기의 순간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이젠 병원도 소용없고 그냥 이렇게 아프게 살아야 하나.
하지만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아직 안 해보신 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무릎도 허리도 아닌 발바닥에 있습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냐고요? 그 질문에 오늘 제가 직접 답해드립니다. 왜 통증의 시작은 발바닥에서 오는지, 파스를 어디에 어떻게 붙여야 효과가 있는지, 실제로 통증에서 벗어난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까지 지금부터 전부 알려드립니다. 이 방법은 부작용 거의 없고 돈도 거의 들지 않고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수술도 없이 지팡이를 내려놓게 만든 발바닥 파스법의 실제 원리와 사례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런 건강 정보 놓치기 싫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꼭 눌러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약 먹으면 잠깐 괜찮은데 또 아파요. 주사 맞으면 나아질 줄 알았는데 도로 그 상태예요. 수술까지 했는데 왜 다시 아픈 걸까요?
왜 그럴까요? 그건 우리가 통증을 겉으로 드러난 부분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통증의 뿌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곳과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내린 결론은 단순합니다. 통증을 없애려면 아픈 부위만 볼 게 아니라 몸 전체의 흐름을 봐야 한다는 것. 특히 어르신들의 경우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치료해서는 도무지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수많은 환자분들의 통증이 발바닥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무릎이 아픈데 왜 파스를 발바닥에 붙이라는 거예요?
허리 디스크인데 왜 거기랑 상관이 있죠?
그런데요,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나 우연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설명되는 사실입니다. 우리 몸은 각각 떨어진 기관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근막, 신경, 혈관 등으로 하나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은 그 연결의 출발점이자 통제센터 같은 곳입니다. 첫째, 발바닥은 신경 말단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무려 7,000개 이상의 말초신경이 모여 온몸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둘째, 동양의학에서는 수천 년 전부터 발바닥 반사구를 통해 내장과 관절 기능을 조절해왔습니다. 셋째, 발바닥은 피부가 얇고 흡수가 빠릅니다. 파스의 진통 성분이 피부를 통해 빠르게 들어가 혈류를 타고 퍼지는 구조죠. 특히 용천혈이라는 부위는 한의학적으로도 전신순환을 조절하는 핵심 경혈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서도 발바닥 자극이 전신 근막의 긴장을 풀고 통증을 완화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발바닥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전신 건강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이제 궁금하시죠? 그 발바닥에 파스를 붙였더니 정말 통증이 사라진 사람들 실제로 있었을까요? 이제부터 그 이야기 하나씩 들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분 계신가요? 무릎이 아파서 버스 탈 때 계단 오르내리는 게 가장 겁나는 분. 한 계단 한 계단 내려갈 때마다 무릎이 찌릿해서 주저앉고 싶은 순간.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84세 박정래 할머니가 딱 그랬습니다. 25년간 관절염으로 병원과 물리치료실을 전전했지만 늘 돌아오는 건 한마디였습니다.
그 나이엔 원래 그래요. 그냥 조심하며 사세요.
할머니는 체념하셨습니다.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걷는 건 불가능하겠구나.
하지만 제가 발바닥 파스 위치를 정확히 알려드렸고 매일 밤 3주간 꾸준히 붙이신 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마트에 가기 위해 다시 혼자 걸어 나가신 겁니다. 지팡이도 없이.
선생님, 나 다시 다리 펴고 걷는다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이었는지 몰랐어요.
할머니가 특별히 뭔가 대단한 걸 하신 건 아니었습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간에 발을 씻고 말린 뒤 양쪽 발 뒤꿈치에 파스를 붙였고요. 물을 하루 6잔 이상 마시고 점심때는 아파트 단지 한 바퀴 걷는 걸 꾸준히 하셨습니다. 그 단순한 습관을 3주간 지켜낸 게 지팡이를 놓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죠. 그리고 밤마다 허리 통증에 깨서 누운 채 천장만 바라보셨던 분 계시지 않나요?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77세 김상호 어르신은 허리 디스크 3군데 진단을 받고 수술 권유까지 들으셨습니다. 하지만 고령이라 수술도 쉽지 않았고 진통제만으로 버티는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그분도 처음엔 허리가 아픈데 발에 붙이라는 게 말이 되냐? 하셨죠. 그런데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움푹 들어가는 용천혈에 매일 저녁 파스를 붙이신 지 10일쯤 아침에 일어나며 달라진 걸 느끼셨답니다.
어?
오늘은 허리를 안 짚고 일어났네.
2주가 지나자 고개를 제대로 들고 20분 산책도 가능해졌습니다. 결국 어르신이 하신 건 딱 세 가지였습니다. 발바닥 중앙에 파스를 꾸준히 붙인 것, 물을 의식적으로 많이 드신 것, 그리고 아침마다 10분 걷는 걸 빼먹지 않으신 것. 그 작은 실천들이 허리를 짚지 않고 일어나는 아침을 만들어준 겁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기존 치료에선 포기 직전이었지만 발바닥이라는 낯선 해답을 딱 3주만 믿고 실천했다는 것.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보며 나는 될까 하는 마음이 들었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방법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당신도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파스는 어디에, 어떻게, 얼마나 붙여야 효과가 있을까요? 김상호 어르신처럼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자리, 우리가 흔히 용천혈이라 부르는 그곳에 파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은 뒤꿈치 중앙까지 같이 붙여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발바닥 중앙보다 조금 뒤, 뒤꿈치로 이어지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한쪽 무릎만 아프다고 해도 양쪽 발에 모두 붙이는 게 원칙입니다. 어깨가 아프신 분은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쪽, 그리고 새끼발가락 아래쪽 발바닥에 붙이면 좋습니다. 언제 붙이는 게 가장 좋을까요? 밤 9시에서 10시 사이, 잠들기 전에 붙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시간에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이죠. 붙인 후엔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유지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떼어내시면 됩니다. 첫 주는 매일, 그 이후엔 이틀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가지 더, 당뇨 있으신 분들은 발 상태를 매일 확인하셔야 합니다. 피부 상태에 변화가 있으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어떤 파스를 써야 하나요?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입니다. 사실 약국에서 파는 대부분의 관절 근육통 파스는 기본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분을 잘 보고 고르는 게 더 중요합니다. 캡사이신이 들어있으면 혈류를 빠르게 돌려서 통증 완화에 좋고요. 살리실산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멘톨은 시원한 느낌으로 통증 신호를 둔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천연 약초 성분이 들어있으면 부작용은 줄고 효과는 지속적으로 갑니다.
파스 냄새가 독할수록 강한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냄새보다 성분 조합이 중요합니다.
지금 먹고 있는 약과 같이 써도 될까요?
대부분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복용약이 많으신 분은 담당 의사와 한번 상의해 주세요.
언제쯤 효과를 느낄 수 있나요?
보통 3일에서 일주일 사이, 오래된 통증은 2에서 3주 이상 꾸준히 하셔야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실 파스만 붙여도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생활 습관을 함께하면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파스 대신 사용할 수 있는 다른 것이 있나요?
네, 파스보다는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만 페퍼민트, 유칼립투스, 라벤더 오일과 같은 아로마 오일을 발바닥에 마사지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첫째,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파스의 유효 성분이 몸 안에서 잘 퍼지도록 돕고 염증 물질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둘째, 발목 돌리기 운동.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 양쪽 발목을 각각 10번씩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보세요. 테니스공이나 골프공을 발바닥 밑에 두고 부드럽게 굴려 발바닥 마사지를 하셔도 좋습니다. 셋째, 가벼운 걷기. 처음엔 5분, 익숙해지면 15에서 20분까지 늘려보세요. 움직임이 혈류를 돕고 파스 효과를 몸 전체로 확산시켜줍니다. 마지막으로 짠 음식과 정제된 설탕과 밀가루 등의 당분 많은 음식, 그리고 가공육, 트랜스 지방이 들어간 식품 섭취를 줄이고 생강, 강황 등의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는 향신료, 고등어, 삼치 등의 오메가3가 많은 등푸른 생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와 녹색 채소, 그리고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 등의 음식 섭취를 늘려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매일 같은 시간에 발을 씻고 말린 뒤 파스를 붙이세요. 양쪽 발 모두 사용하는 걸 잊지 마시고 물 충분히 마시고 가벼운 운동과 식단을 함께 해주세요. 이건 누구나 오늘 밤부터 당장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분들이 지팡이를 내려놓고 다시 걷고 다시 웃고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함께 보면 더 좋은 영상으로 수면에 관한 영상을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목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경추를 받쳐주는 베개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답니다. 꼭 확인해 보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좋아요와 구독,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가장 쉬운 실천입니다.